는 사고 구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범내골 나들목 합류 지점 이 차로에 승용차 트레일러 추돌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사고 처리 중이지만 한 개 차로로만 이동 가능해서 뒤로 지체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 부산 도심 쪽으로는 낙동대교 이전부터 전구간 밀려서고 있고요. 번영로 따라 도심과 외곽 양방향 퇴근길 상습 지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장산로도 사고 구간 있습니다. 장산 일 터널에서 광안대교 방향인데요. 우동 고가차도 지점에서 승용차 승합차 간의 추돌 사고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 여파로 역시 정체되고 있습니다. 참고 이동하셔야겠습니다. 대리운전의 대명사 일육공공 삼삼삼삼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아이씨티 현장 중심 교육.
아, 교육비는 전액 무료이고 훈련비를 준다고?
후후후.
에이아이 융합 기술인재 양성하는 한국폴리텍 칠 대학 창원 캠퍼스.
이 년 연속 벤츠 딜러 어워드 고객 만족도 일 위의 영광을 당신에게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혜니. <laughs> 어, 저 안 그래도 그 생각했어요.
특별한 가치와 품격을 리드하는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 경남자동차.
저 옛날에 그, 그 웨딩 촬영했을 때 있었잖아요.
가까운 창원, 마산, 진주 전시장에서 당신의 빛나는 순간을 만나보세요.
그때랑 오늘 머리랑 헤어랑 메이크업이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시승 및 상담문의 일팔구구 삼육일칠.
그래서, 오,
데시앙, 유니시티 감동 그대로 창원의 오늘을 세우다.
예리하단 말이야.
데시앙, 브랜드 대단지의 자부심으로 감기의 내일을 키우다.
동숙님, 대훈님, 반갑습니다.
창원의 오늘에서 감기의 내일까지 데시앙 감동을 계획하다.
야, 진짜 예리하시네요. 그니님, 프리님, 반갑습니다.
창원 감기의 데시앙 십일월 오픈 예정. 일오삼삼 공오팔공 태영건설 대저건설.
부산 구십구 점 구, 기장 양산 구십육 점 삼, 창원 백이 점 오, 진주 백오 점 오, 거창 백육 점 칠 메가헤르츠, 칠백만 청취자와 함께 만드는 케이엔엔 파워 에프엠입니다.
정재님.
케이엔엔 파워 에프엠에서 여섯 시를
조문경의 하이힐.
안녕하세요. 퇴근길의 감성발랄 에너지 조문경의 하이힐 지금 시작합니다. 독일 속담 중에 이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둘이서 동시에 노래할 수는 있지만 동시에 지껄일 수는 없다. 재밌는 속담이죠. 어, 둘이 함께 아름다운 화음을 낼 수는 있어도 자기만의 목소리만 높인다면 결국에는 싸움밖에 되지 않는다는 뜻일 텐데요. 음, 오늘 여러분은 어떤 화음을 연주를 했나요? 아니면 소음을 만드셨나요? 더 많이 듣고 더 조율하고 더 낮추려고 했다면 분명 그 소리는 아름다운 화음으로 울려 퍼졌을 거예요. 오늘도 삼십 분 방송 편안한 음악과 이야기로 우리 함께 멋진 노래 만들어봐요. 어서오세요. 여러분들의 꽤 괜찮은 친구. 여기는 하루 이 시간 힐링 조문경의 하이힐입니다. 오늘 약간 안 그래도 눈도 되게 속눈썹도 이렇게 붙었어요. 예비시댁. <laughs> 석진이네 집. 저희 회사에 석진이 아버지 친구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날 석진이 아버지 친구분한테 그 친구분한테 혹시 기상캐스터 며느리 필요 없으시냐고. <laughs> 뉴비타민님, 아, 성타님 반갑습니다. 정두님 반갑습니다. 아까 성태님 인사드렸죠. 정민님 안녕하세요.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걸 난 알아, 난 알아. 날 떠나지 마. 가는 널 볼 수가 없어. 널 떠나지 마. 난 뒷모습만 보며 서 있어. 다시 한번 말하지 마. 제발 날 떠나지 마.
사랑이 너의 우는 길을 비춰줄 거야.
가을 야구 저는 다리는 긴 편은 아니지만 팔은 진짜 길어요. 팔은 정말 긴 편이라서 보통은 자기의 발 사이즈라고 하잖아요. 저는 제 발을 훨씬 넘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기 발 사이즈라고 하던데 저는 훨씬
너를 보면서 나의 그리움들은 커져 가고, 하지만 난 괜찮아.
팔이 길어서 좋은 점은 날치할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뭔가 조금만 뻗어도 저기까지, 저 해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 눈이 오늘 슈퍼문인가요?
내 사랑이 떠나는 널 다시 내게 돌려줄 걸.
이상한 표정만 안 하면 될 텐데.
난 알아, 난 알아.
날 떠나지 마.
날 떠나지 마. 가는 널 볼 수가 없어. 널 떠나지 마.
어, 그 팔이 긴 분들은 이게 발보다 크다고 하더라고요.
난 뒷모습만 보며 서 있어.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하지 마. 제발 날 떠나지 마.
발보다 팔이 길죠?
내 사랑이 너의 우는 길을 비춰줄 거야. 날 떠나지 마. 가는 널 볼 수가 없어.
영민님, 아, 그렇죠. 렌체님 반갑습니다.
넌 떠나지 마. 난 뒷모습만 보며 서 있어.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말하지 마.
팔에서 발레.
제발 날 떠나지 마. 내 사랑이 너의 우는 길을 비춰줄 거야. Oh baby.
네. 이십팔 일 하이힐 오늘의 첫 곡으로 박진영의 날 떠나지 마 듣고 왔습니다. 자, 우리 별님들 어디에서 뭐 하시면서 하이힐 듣고 계신가요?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소중한 출첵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로 우리 별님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어, 오늘까지는 아니죠. 내일까지는 삼십 분 방송이에요. 지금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은 이십 분, 단 이십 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요. 자, 유튜브도 많이 많이 들어오셔서 저랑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많이 나눠주시고요.
오늘따라 유독 화장이 잘 됐어요. 그 우리 별님들도 딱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저도 오늘 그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거울을 보는데 평소보다 약간 눈이 크게 메이크업이 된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좀 괜찮은데 했는데 바로 또 알아봐 주시고 귀신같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별님들의 출첵 문자를 한번 소개해 드려볼게요. 일사팔육 번님이 목요일 출첵합니다. 에휴, 이젠 정말 야구 보다가 혈압 상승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롯데는 어제부로 가을 야구는 완전 물 건너 갔습니다. 내년을 기약해야겠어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목요일 오늘도 재미나게 놀아보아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아, 어제 결정이 나버렸군요. 내년에는 음, 올해 보면은 그래도 롯데 자이언츠가 후반에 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런 걸 보면은 내년에는 좀 가을 야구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야구 팬분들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그 빈자리를 제가 조금은 채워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자, 팔구삼칠 번님, 달디 지금 하늘입니다. 붉게 물들어 가네요. 오늘도 하이힐 기다렸어요. 오늘 전 좀 더웠어요. 달디는 괜찮았나요? 버즈의 남자를 몰라 듣고 싶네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오늘 낮에는 좀 더웠죠. 근데 내일부터는 어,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기온이 떨어지더라고요. 아주 조금입니다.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오늘은 좀 얇게 입고 왔는데 외투를 안 입고 왔거든요. 내일은 그래도 뭐 일교차 생각해서 외투를 챙겨 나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날씨 궁금하시면 이따가 뉴스 아이 날씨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자, 삼팔일이 번님 오랜만에 정시 출첵해봅니다. 오늘도 행복한 달디와 청취자들 화이팅 하시면서 오랜만에 출첵해 주셨고요. 칠사이사 번님 정각 출첵 도전 반가워요 달디라고 해주셨는데, 와, 우리 칠사이사 번님이 영 분 영 초 딱 맞춰서 들어오셨네요. 자, 그리고 칠공팔이 번님 역시 출첵하시면서 일 초에 들어오셨고요. 공칠구칠 번님 달디 채은채의 은혁 보영 아빠 출첵입니다. 오늘은 제일 안 좋은 일만 있네요. 부모님이 두 분 다 아프시고 어머니는 창원에 입원하시고 채은채의 은혁이는 고열 감기 때문에 병원에 다녀오고 아버지는 몸이 안 좋아서 수액 맞고 오셨어요. 그래도 제가 죽하고 반찬 해드리고 지금 밀양에서 양산 내려갑니다. 다들 무리하지 말고 건강 챙기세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유, 우리 공칠구칠 번님. 그리고 또 아내분도 그렇고요. 다들 진짜 안팎으로 너무너무 마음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우리 공칠구칠 번님의 부모님도 얼른, 어, 쾌차하셨으면 좋겠고 또 애기들도 아유, 고열 감기라뇨. 아, 빨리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다 아파가지고 어떡합니까?
자, 그리고 우리 팔일오이 번님, 다름 어니언 출첵합니다. 이번 주말 많이 먹을 거라서 작심 사 일 헬스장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힐링 방송 부탁드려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야, 사 일째. 어제는 어, 오후 이 시간에 만보가 훨씬 넘게 걸으시더니 사 일째. 저는 어제 제 어플을 봤더니 한 삼천 보 걸었더라고요. <laughs> 진짜 안 걷는 거죠. 자, 공구공공 번님, 달디 어니언 달지의 출첵. 어제 건강검진을 하면서 수면 내시경을 했는데요. 비몽사몽이 돼서 하이힐도 제대로 못 들었네요. 대신 오늘 배로 집중해서 들을게요. 아싸 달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건강검진 잘 받으셨나요? 아, 괜찮으셨죠? 우리 공구공공 번님. 자, 그리고 우리 삼일오구 번님, 오, 오늘 하루 종일 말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 목은 왜 이리 아픈 거죠? 혹시 많이 했는데 당사자인 제가 못 느끼는 걸까요? 일교차가 심해요, 달디. 목 건강 유의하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아마 요즘에 야, 왜 이렇게 건조해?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삼일오구 번님도 아마 말은 안 했지만 목이 아픈 건 목이 건조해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해봅니다. 집에 이제는 가습기를 틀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저도 빨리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요즘에 아, 왜 이렇게 빨리 목이 쉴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우리 삼일오구 번님도 같은 걸 느끼셨군요. 아, 칠공공이 번님, 오늘 두 시간인가요? 출첵이요 하셨는데 오늘은 삼십 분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남은 시간 십오 분밖에 없고요. 자, 계속해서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문자 보내주시고요. 유튜브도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 제아 미료의 Ready to Love 듣고 옵니다.
B E G Brown Eyed Girls.
I got.
We show you what we got.
야,
Come and check it out. Yeah.
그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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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팔을 벌렸어. 두 팔을 다 안아줄게요.
아, 많이 이백구.
How much I need you. 내 사랑 그대여.
제철님도, 규항님 안녕하세요.
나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
어, 오늘따라 약간 화장 자체가 되게 제가 안 한 것처럼 됐어요.
우리 남은 인연이 아니었어. 맘 깊숙한 곳으로부터 느끼고 있어. 내가 찾던 사랑이 너였어.
평소에 제가 하는 것처럼 한 것 같은데 제가 안 한 것처럼 화장이 돼서 신기했습니다.
난 원래 가시돋이 미운 우리 새끼 같은 무슨 도치였는데 너로 인해 나의 모든 것이 변해버리네.
Oh baby, 언제나 그대와 수줍게 웃는 미소 영원히 난 그대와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소중한 그대와 사랑하고 사랑할 거야.
아, 제철님 빨리 지워버리십시오.
Yeah.
대장내시경 하는구나.
그대가 그대가 내 맘에 들어와.
숨길 수 없어서 I love you forever.
어, 맞아요. 오늘 머리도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묶어주셔가지고, 요거 아시죠?
지나간 시간은 그대와 그대와
요거, 요거. 꽁지. 꽁지를 머리 하다가 잘라주셨어요.
두 팔을 벌려서
그래가지고 좀 더 그렇게 보이나 싶기도 해요.
다 안아줄게요. How much I need you. 내 사랑 그대여.
Yeah, yeah.
Oh my love.
내 눈과 귀와 코 모든 감각을 동원하고 오직 우리 둘만을 느끼고 이 느낌을 영원히 난 즐기고 싶어. Baby, I don't care. 남들이 우리 둘에 대해 뭐래도 상관 안 해. 그만큼 너를 사랑하네.
Oh baby 자꾸만 다가와. 달콤한 그대 미소 자꾸만 더 다가와.
아, 외차례. 외차례 꽁지머리 꼭 있어야 되죠.
가까워진 그대 입술 자꾸만 다가와.
그리고 요새는 그 앞머리도 그거 아시죠, 여러분?
느껴지는 그대의 사랑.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요렇게 하는 게 유행이던데요.
Yeah.
요렇게 해가지고 앞머리로 약간 하트를 만드나?
그대가 그대가 내 맘에 들어와.
약간 이런 앞머리가 유행이던데.
숨길 수 없어서 I love you forever. 지나간 시간은 바람이 날리고 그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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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팔을 벌려서 두 팔을 벌려서 다 안아줄게요. How much I need you. 내 사랑 그대여. Oh my love. Ready go, ready to love, ready go, ready to love, ready go, ready to love, ready go, ready to love.
뭐라고 하고 싶은데 참는다고요? 참지 마세요! 뱉으세요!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지만 한 뱉어보이소.
내 맘에 들어와 숨길 수 없어서 I love you forever. 지나간 시간은
올백머리에 가운데 머리를 내렸더니 깡패냐. 아, 요렇게 내리, 요렇게 내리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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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팔을 벌려서
근데 요새 유행하는 머리예요. 드라마 보면은 남자분들 다 그렇게 하고 나오시던데?
다 안아줄게요. How much I need you. 내 사랑 그대여. Oh my love.
네, 제한 일요일 Ready to Love 듣고 왔습니다. 어, 이구공일 번님, 달디 출첵합니다. 어제도 못 듣고 요즘 출첵 실적이 안 좋네요. 오늘은 퇴근하면서 귀 쫑긋 잘 듣겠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출첵 실적이 안 좋아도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저도 괜찮아요. 들어오실 수 있을 때 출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공팔이육 번님, 저는 며칠째 싸운 친구와 오늘 드디어 화해를 했네요. 잘 지내다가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요즘 부쩍 어린애 마냥 싸우는 일이 많아요. 골이 더 깊어지기 전에, 길어지기 전에 화해해서 다행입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아, 진짜 그 친구라서 그, 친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친하지 않은 이상은 싸우기도 쉽지가 않거든요. 너무너무 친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 일찍 화해를 해서 너무 다행입니다. 우리 공팔이육 번님.
아, 그리고 이사공팔 번님, 퇴근길 함께하니까 너무 좋아요. 이제 고정 가자! 라고 보내주셨는데, 어, 이사공팔 번님 혹시 그때 유입되신 분이신가? <laughs> 새롭게 유입되신 분이 아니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이제는 못 나가는 거예요. 제가 집착이 좀 심해요. 자, 팔오팔일 번님, 달디 이제 퇴근합니다. 가는 길에 재테크 좀 하고 가야 되겠어요. 복권 당첨 가자! 하셨는데, 팔오팔일 번님 어제 꿈 뭐 꾸셨나요? 아니, 오늘 그 한참 일하고 있는데 부조에서 일하는 그 부장님이 갑자기 뒤를 돌더니 혹시 좋은 꿈 꾸면은 자기한테 좀 팔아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얼른 이제 당첨돼가지고 <laughs> 당첨돼서 뭔가 제이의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시던데, 좋은 꿈을 꾸면 사실 제가 사야죠. 그쵸? <laughs> 제가 사야 될 텐데. 자, 그리고, 어, 오오육팔 번님, 오늘도 인천에서 퇴근하면서 출첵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우아한 밤이 됐어요. 하시면서, 와, 오늘 진짜 뭔가 노을이 너무 예뻤네요. 오오육팔 번님이 보내주신 요 사진을 보니까 제 남동생도 인천에 있는데, 야, 와, 저도 오늘 하늘이 예뻐서 사진을 찍긴 했는데 요렇게 노을 질 때는 못 봤거든요. 대신 사진으로라도 보니까 좋네요. 자, 공일일오 번님, 목요일 퇴근길 출첵합니다. 매일 듣는 하이힐로 하루 마무리 중이네요. 퇴근해서 와이프랑 드라이브 가려고 야간 드라이브 코스 추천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야간 드라이브는 황령산 쪽으로 많이 가시지 않나요? 그리고 뭐 송정 요쪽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좀 멀리 뭐 일광 요런 데까지 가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이칠육팔 번님, 헬로달디 안녕하세요. 꽤 괜찮은 친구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오늘 네 번째 결혼 기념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윤민수의 마누라 듣고 싶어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이칠육팔 번님 네 번째 결혼 기념일 너무 축하드리고요. 오늘의 마지막 곡으로 제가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구일팔 번님, 오늘은 무엇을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뭘 먹어야, 저 항상 고민하지만 늘 비슷한 메뉴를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뭐 고추장 삼겹살 아니면은 껍데기, 어, 다, 다 고기네. <laughs> 고기가 먹고 싶은가 봐요, 저는. 우리 오구일팔 번님도 육식 어떠신가요? 자, 구사공공 번님, 내일 백신 이 차 맞아요. 애기 준비하다가 미루고 백신 맞는 건데 걱정되네요. 아무 일 없겠죠? 무사히 잘 지나가길 기도해주세요. 구사공공 번님, 괜찮으실 겁니다. 아프지 않고, 어, 무탈하게, 무난하게 잘 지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보니까 우리 별님들 중에서 아프지 않으셨다, 괜찮았다, 걱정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괜찮았다, 이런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괜찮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별님들의 문자를 소개해드리고 우선 감사한 협찬 상품 좀 읽어드릴게요. 한 그릇의 맛과 영양을 몽땅 담은 현풍 닭칼국수에서 식사권, 숯불맛 원조 고추장 바베큐 무반나 촌닭에서 상품권, 메종물랑에서 탄수화물 걱정 없는 건강한 한 끼 다이어트 선식 오 종 세트를, 패션의 시작, 패션의 마무리 예거안경에서 예거 선글라스를, 이게 수분크림이가 선크림이가 쌍대 화장품에서 아줄렌을 담은 선크림을, 전통주와 한우, 돼지갈비가 맛있는 유광상회 부잣집에서 외식 상품권을, 사계절 내내 온수로 온 가족이 즐기는 부산 실내 서핑장 서핑역에서 이용권을, 맛과 건강을 책임지는 해운대 동백삼계탕에서 추억을 저장할 수 있는 포토북 무료 제작권을, 모발을 입히는 위그 스타일러 윤헤어 가발에서 가발권과 두피관리권 드리고 있고요. 하늘 위의 바다 부산 엑스더 스카이 전망대 입장권을, 믿고 먹을 수 있는 국내산 수산물 메로팔팔에서 메로 선물 세트를, 자연 그대로를 피부에 선물하다 베베루나에서 바센 샴푸 로션 크림 삼 종 세트를, 놀라운 착시의 세계에서 제대로 놀아보자 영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뮤지엄 오브 일루전 입장권을, 거제도 최고의 ocean view와 커피 로스팅 카페 카페 시방리에서 상품권을, 오늘 떡볶이 어디로 을지로 을지로 국물 떡볶이에서 외식 상품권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달디픽 오늘 뭐하고 놀지? 자, 여러분 오늘은요 특별히 축하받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뭐 축하받고 싶거나 아니면 오늘은 이런 일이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하는 분 계실까요? 뭐 아까 네 번째 결혼 기념일이요 하신 이칠육팔 번님처럼 그런 기분 좋은 사연들, 축하받고 싶은 사연들 기다릴게요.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보내주시는 동안 에이핑크의 러브 들어볼게요. 아, 좀 전에 나왔던 노래예요. 그거 그 제아 미료의 Ready to Love입니다. 제가 이것도 예쁘게 할게요. 이따가 제가 선곡표에 쓸 거긴 한데요. 제아 미료 브라운 아이드 걸스. 음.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을지로 떡볶이의 신메뉴 진짜 맛있어요. 짜그리. 제가 먹어봤지요.
자, 팔일이사 번님 그냥 축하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그냥 축하드립니다. 자, 이구육오 번님 오늘 저희 아버지 생일이에요. 류정관 이혜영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자, 지금 듣고 계신가요? 류정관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칠팔구 번님 저도 오늘 네 번째 결혼 기념일이에요. 너무 행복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행복한 저녁 보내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일사이 번님 생일인데 혼자 집에 있는 동생 생일 축하해주세요. 자, 이일사이 번님의 동생분 지금 듣고 계신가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구공이오 번님은 오늘은 기분이 좋습니다. 왜인 줄 아세요? 내일이 금요일이고 내일만 일하면 쉬잖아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저도 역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자, 오구오오 번님 오늘 하루 종일 팀장님과 본부장님이 자리에 없어서 내가 실세 여섯 시에 칼퇴해서 하루 종일 여유 있는 시간 보냈어요. 축하해주세요. 야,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오오오팔 번님 이 주 전에 결혼한 새신랑입니다. 저희 결혼 축하해주세요. 달디가 축하해주면 잘 살 것 같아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행복만 가득하실 거예요. 자, 어, 저희 신랑이 군인인데요. 원사로 진급하게 됐습니다. 배려심이 많아서 널리 알리는 것도 안 좋아해서요. 사연 남겨봐요. 최원사 축하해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오육사육 번님의 남편분 원사로 진급하신 것 너무 축하드립니다. 야, 공공이오 번님은 친구가 경력 단절로 취업을 못하다가 십사 년 만에 취업 성공했어요. 제가 이것저것 열심히 도와주고 있지만 더 힘내서 일할 수 있게 축하해주세요. 야, 친구의 취업 뽀, 취업 뽀개기? <laughs> 취업 성공 축하드립니다. 와, 구칠오구 번님 삼 주 만에 잔업 안 하고 퇴근해요. 축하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자, 오늘 생일입니다. 퇴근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축하해주세요. 역시 삼육육육 번님 보내주셨고요. 아, 이번 달이 일 년 근로계약 만료인데 오늘 다시 재계약하자고 하시네요. 경단 십 년 차 운 좋게 취업했는데 너무 좋아요. 라고 사칠일이 번님 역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공구이공 번님, 어, 아버지가 어, 파크골프 하신 지 일 년도 안 되셔서 대표로 뽑히셨대요. 시 대표를 넘어서 도대표 되시게 축하해주세요. 아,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 공구이공 번님의 아버님. 자, 여기까지 우리 별님들과 함께 하고요. 오늘의 마지막 곡, 아까 결혼기념일이라고 신청해 주셨던 분의, 어, 신청곡이죠. 바이브의 마누라 함께 들려드리고요. 저는 내일 저녁 여섯 시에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내일은 좀 특별한 코스튬을 제가 할 것 같아요. 미리 알려드리고요. 저는 내일 <laughs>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사혜진 피디 그리고 저는 조문경이었습니다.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
내가 당신에게 원하는 것은
하하하. 여러분,
오직 이거 하나뿐이라오.
내일은 제가 뭘 좀 준비를 했어요.
지난 세월처럼 변함없이 함께한 음악, 오직 이거 하나뿐이라오.
시월의 마지막 불금을 함께 보내기 위해서 뭘 좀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도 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마누라 마누라 평생 고생 많았소.
맞아요. <laughs>
미운 아보다 나는 당신뿐이요.
저는 코스튬 해요. 하하하. 할로윈 코스튬 할 건데
죽어도 살아도 평생 함께 하겠소.
지금 좀 기대 중이에요. 내일 제가 꼭 잘 입고 올게요.
마누라.
내일 만나요.
성시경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어요. 요즘 저랑